안녕하세요. 빨간고래입니다. 오늘은 귀여운 카레라이스를 그려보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은 따라 그리실 수 있도록 제가 쓰고 있는 프리즈마 색연필의 색상 이름을 알려드리면서 그림에만 집중하면서 그려볼게요. 아참, 저는 프리즈마 색연필만 쓰지 않고 칼아트 아쿠아렐 색연필도 같이 쓰는데요. 오늘은 최대한 프리즈마 색연필 위주로 쓰고 칼아트 색연필은 딱 한 가지만 쓸게요. 스케치에 들어갈게요. 샌드색으로 스케치에 들어갑니다. 접시를 그리고 고양이 모양으로 뭉쳐놓은 밥을 그려줄게요. 처음에는 위치만 대강 잡아준다는 생각으로 크게 크게 넣어줍니다. 구운 새우도 2개 정도 넣어주고요. 감자랑 당근도 넣을게요. 옆에 숟가락도 넣고 젓가락도 넣고요. 함께 곁들여서 먹을 음식도 넣어줄게요. 살몬 핑크색으로 새우를 칠해줄게요. 흰색 부분은 남겨두고 강약을 조절해가면서 밑색을 깔아준 다음에요. 뽀삐 레드색으로 색을 한 번 더 올려줄게요. 구운 새우이기 때문에 살짝 탄 부분도 있어요. 그래서 Tuscan Red로 군데군데 칠해줍니다. Dark Umber로 김을 그려줄게요. 가운데 돈가스도 그려주고요. 샌드색으로 밑색을 깔고 Golden Road로 색을 올려줄게요. 미네랄 오렌지와 펌킨 오렌지 색으로 색을 한 번 더 올려줄게요. 밥은 샌드색으로 전체 이렇게 서글서글하게 잡아준 다음에요. 미네랄 오렌지로 어두운 부분을 이렇게 잡아주고요. 펌킨 오렌지색으로 제일 어두운 부분만 살짝 한 번씩 더 잡아주고 끝내겠습니다.
Yellow orange색으로 감자를 칠해줄게요. 밝은 부분은 남겨두고 강약을 조절해가면서 칠해줄게요. 같은 방법으로 Pale Vermilion으로 당근도 칠해줄게요. Pumpkin Orange로 진한 카레를 칠해줄게요. 흰색 부분만 남겨두고 칠해주세요. 군데군데 야채도 같이 덧칠해서 따로 놀지 않도록 해줄게요. 테라코타로 어두운 부분만 살짝 잡아주고 끝낼게요. 살몬 핑크색으로 복숭아도 칠해줄게요. 이렇게 밑색을 깔고 화이트로 블렌딩하고 핑크로 덧칠해줄게요. 오렌지로도 덧칠해줄게요. 이 색상 진짜 예쁘죠? 이 조합으로 사람 얼굴 같은 거 그리면 진짜 예쁘게 나올 것 같아요. 오늘 그림은 2021년 캘린더에 들어가는 그림이에요. 이 그림은 6월 달에 나올 거예요. 그 6월 말부터 이제 복숭아가 이제 스물스물 나오기 시작하니까요. 그래서 복숭아도 함께 넣어봤어요. 이번 달 말쯤에 텀블벅이라는 펀딩 플랫폼에 올려서 주문을 받을게요. 뽀삐 레드색으로 토마토도 그려주고요. 야채 샐러드도 그려줄게요. 애플 그린으로 칠해주고요. Pale Sage로 블렌딩 살짝만 해줄게요. 이번에도 스테들러의 칼아트 5번으로 어두운 부분만 살짝 한 번씩 더 잡아줄게요.
살몬 핑크로 냅킨 밑색을 깔아줄게요. 흰색은 제외하고 칠해줍니다. 블러쉬 핑크로 색을 전체적으로 다 올려주고요. 화이트로 흰색 부분만 칠해줄게요. 핑크로 진한 부분만 한 번 더 올려줄게요. Sunburst Yellow로 테이블 매트를 박박박박 칠해줍니다. 이 Sunburst Yellow로 테이블 매트 박박 칠해주는데요. 한 40분 걸렸어요. <laughs> 베이지 시에나로 접시들을 잡아줄게요. 접시 군데군데 French Gray 50%로 한번 칠해서 색 변화를 좀 줄게요. Yellow Orange로 그림자를 잡아주고요. Golden Road로 어두운 부분 한 번씩 더 잡아줄게요. 자, 이제 테이블만 칠하면 돼요. Pumpkin Orange색으로 나무 결을 일단 먼저 그려주고요. 미네랄 오렌지색으로 이렇게 색을 넣었는데 이렇게 밑에 그린 나무결이 안 보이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그냥 다 칠하고 테라코타 색으로 나무결을 위에 다시 칠해줄게요. 오늘은 아침 8시에 시작해서 저녁 6시에 딱 끝났어요. 시간이 좀 많이 걸렸어요. 팔이 아파서 중간중간에 좀 쉬면서 했어요.
제가 유튜브 시작한 지 8개월이 다 되어가네요. 처음에는 이걸 왜 하냐는 말 <laughs> 진짜 많이 들었고 요즘도 별로라는 말 종종 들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해주시는 댓글과 좋아요에 진짜 힘내서 하고 있어요. 진짜 한 분 한 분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도 영상으로 또 뵈어요. 감사합니다.